네, 맹구입니다. 아, 니 기를 거 녹화가 안 돼갖고 오늘 영상을 세 번째 찍네요. 예. 자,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, 보시다시피 지금,
십삼 미터로 계속합니다.
보시다시피 해무가 어마어마해.
어머니 너무 좋아서 어머니가
에이씨. 네, 맹구입니다. 아이, 니 기를 거 영상을 세 번째 찍네. 저 지금 보면요, 여러분 해무가 많이 꼈어요. 그죠? 예, 지금 밤 낚시를 왔는데 한치 낚시 왔어요. 한치 낚시. 오늘 뭐 저 영상을 지금 세 번째 찍는데요. 아, 이제 열받네. 아, 저 제가 오늘 저 낚시하는 거 지금 찍으려고 원래는 왔는데 날씨가 거지 같아갖고 오늘 도저히 이거 카메라 이쁘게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. 화면이 해무가 너무 많이 껴갖고 해무가 너무 많이 껴갖고. 그래서 오늘은 저 좀 저 낚시하는 것보다는 좀 배나 그냥 이, 이 배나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하고 영상을 켰어요. 뭐냐면요, 이게 이 배가 저 거제도에서 출발하는 배거든요. 잠깐만요. 네, 안 왔네. 근데 이 배가요, 저 제가 제가 예전에 저거 빅게임 다니던 배인데요. 구 점 칠칠 톤짜리 빅, 아니 구칠칠이 아니고 이게 칠구삼이에요. 칠구삼. 칠구삼짜리인데 제가 빅게임 다니던 배예요. 이 배는. 이게 저 방어하고 부시리 잡으러 다니던 배인데, 이 배가 올해 이제 빅게임을 맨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되는 배예요. 그래갖고 한치로 이제 올해부터 한치하고 이제 저 갈치하고 한다대요. 그래갖고 놀러 왔어요. 사실은 놀러 왔는데 선비 내고 놀러 온 거예요. 그냥 놀러 온 거 아니고. 제가 뭐 여기 이 배에다 뭐 받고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근데 뭐냐면 이제 선장하고 친하니까 그냥 온 건데, 이 저 그 이 배가 이제 빅게임을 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한치로 전향을 해가지고 이제 한치 낚시를 이제 오늘 올해부터 이제 장사를 한다 그러는데, 여러분한테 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면 선비가 싸요. 선비가, 선비가 십만 원밖에 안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좀 그 뭐 지금 요새 좀 한치 그 선비가 좀 비싸잖아요. 다른 배들 다 비싸요. 뭐 보통 십만 원짜리가 없죠. 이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, 십사만 원 다 이래요. 여수를 가면은 여수 쪽은 십사만 원, 통영 쪽은 십삼만 원, 뭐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제 제 구독자들한테, 구독자들한테만이라도 좀 그 한치 가시는 분들 이제 싼 비용으로 이용하시라고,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하시라고 오늘 배, 이 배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래요. 이 배는, 어, 왔다. 십삼! 이 배는, 이 배는 저 원래 빅게임을 하던 배라서 이제 선장하고 이제 그 여기 뭐라 그래, 저, 저 손님들이요, 이게 익숙지가 않아요. 손님들도, 손님들도 이 배, 저, 아, 이거 니 이럴 거 줄 걸었다. 큰일 났다. 일로 와, 고기 먼저. 일로 와요. 고기 먼저 해요. 잠깐만요. 예.
이제 선장님도 이제 사실은 한치 낚시가 익숙하지가 않은 사람이고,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이, 이 하여간 이것, 이것저것 해서 페널티가 이제 본인이 생각해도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선비가 좀 싸요. 그래봤자 한치는 어차피 포인트가 다 거기서 거기라. 예, 선비를 십만 원으로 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좀 웃겨요, 여러분. 첫째로 홍도, 여기 저 포인트가 홍도거든요. 홍도. 홍도는요, 홍도는 저기 거제 구조라에서 제일 가까워요. 거제 구조라에서. 이 배가 거제 구조라에 출발한다 그랬죠. 예. 거제 구조라에서 제일 가까운 포인트가 홍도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삼천포에서 출발하는 배들이나 아니면 통영에서 출발하는 배들보다 제일 먼저 도착해요. 제일, 제일 그 뭐야, 배 타고 있는 시간도 짧고, 이동하는 시간이 짧죠. 예. 거기다가 어 이제 포인트가 가깝다 보니까 기름을 조금 덜 쓰겠죠. 예. 그것도 있고요. 그리고 선장이 약간 똘끼가 있어갖고 저 독고다이요, 독고다이. 뭐 다른 배들하고 막 뭐 연대를 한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래서 뭐, 뭐 다른 배가 얼마에 그 한치 낚시를 저 배를 하는지 그것조차도 몰랐대요. 그래가지고 그냥 십만 원이래요. 그래갖고 선장님 왜 십만 원이에요? 그랬더니 그냥 십만 원 하면 되는 거 아이가? 이 뭐 이런 식이에요. 그래갖고 그래갖고 십만 원이 돼버렸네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온 건데, 어 거기다가 또 하나 이제 할 게 이제 구칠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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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구삼이다 보니까 구칠칠보단 기름을 좀 덜 먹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조금 부담이 덜한데다가 배 결정적으로 여러분 그게 있어요. 배 할부가 없어요. 배 할부가. 배 할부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예, 이제 선비가 비쌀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이제 다른 배들은 아무래도 저 이자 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걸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배는 그, 그런 게 없어갖고 비쌀 이유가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선비가 십만 원이 십만 원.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배들이 뭐 비싸다 막 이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 지금 올해만 이벤트성으로 싸게 하는 거니까 손님 유치하려고 그러네 배요. 그래서 이벤트성으로 싸게 한다고 그래서 십만 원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배 이름을 공개할게요. 배 이름은요, 거제 해신호예요. 해신호. 거제 해신호. 거제 해신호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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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거제 해신호예요. 거제 해신호. 그래서 그래서 이 배 타면요, 이제 선비 십만 원이니까
자, 오 분 좋게 지나갑니다. 십삼 미터 십삼으로 맞춰놓으세요. 오 분 좋게 갑니다.
어우, 어우, 또 더럽게 크네. 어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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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선... 아, 잠깐만 있어봐요. 잠깐 이따가, 이따가. 선비 십만 원이니까 여러분들 잘 이용하세요. 알겠죠? 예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